안녕하세요. 짤툰 작가 짤태식입니다. 현재 시각은 새벽 다섯 시인데요. 제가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는지 궁금하시죠? 안 궁금하다고요? 네, 오늘 중국에서 짐승친구들 행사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행사에 참여하러 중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뜬금없이 중국에서 무슨 짐승친구들 행사냐고요? 여러분들은 모르셨겠지만 사실 짐승친구들이 중국에서 나름 잘 나갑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이제 인천공항으로 출발을 해볼 건데요. 사실 이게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해외여행을 가는 거라 상당히 떨리는데요. 가서 사고 안 치고 잘 돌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정신 차려서 해보겠습니다. 我姓习，无论何是为你上次我肚子，我姓习，这边是就有路就嘛加本子。 도착했습니다. 중국에 온 건 아니고요. 아직 인천국제공항 도착해가지고 지금 비행기 타러 갑니다. 잘 다녀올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물론 여러분이 이걸 보실 때쯤에는 제가 이미 다녀온 뒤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응원 부탁드립니다. 하하. 네, 출국장으로 잘 들어왔습니다. 이제 비행기 탑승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날씨가 그렇게 막 좋진 않은데 잘 다녀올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비행기 타러 가보겠습니다. 중국에서 봐요. 오, 도착했습니다. 어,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순식간에 중국에 와버렸죠. 지금 보시면 행사 준비가 한창인데요. 뭐가 있는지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볼까요? 자, 지금부터 행사장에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무대가 마련이 돼 있고요. 보시면은 그냥 여기 짐승친구들 천국이거든요. 완전히 그냥 짐승 친구들로 도배가 돼 있습니다. 짐승 친구들 왕국이에요. 이야, 그리고 지금 저 줄이 짐승 친구들 티셔츠를 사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줄이거든요. 보시면은 이게 다 짐승 친구들 굿즈를 사기 위해서, 어, 저기 티셔츠다. 네, 티셔츠 사가고 계시고 이렇게 지금 줄을 서 계십니다. 야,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가 아닙니다. 행사장이 이게 다가 아니라, 아, 여기도 짐승 친구들로 도배가 돼 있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입구 같은 곳인데요. 여기가 입구라고 해서 여기가 끝은 아니에요. 저쪽 멀리 보면 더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딱 보면, 이야, 네, 웅장하죠. 이런 모습을 보게 되니 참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그죠? 그리고 이쪽까지, 이쪽까지 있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예슈 광류만 맞나? 이 정도 규모의 정말 행사가 한 번도 없었는데 여기까지도 이렇게 지금 짐승 친구들로 도배가 되어 있죠 지금. 근데 팔고 있는 거는 짐승 친구들 굿즈는 아니에요. 그냥 <laughs> 관련 없는 굿즈들을 팔고 있지만 아무튼 짐승 친구들로 도배가 돼 있고, 그리고 여기 근육질 형들이 물놀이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제가 이제 무대에 서가지고 인터뷰를 진행할 메인 무대입니다. 아, 여기서 제가 서가지고 <laughs> 중국 팬분들과 소통을 하게 될 건데요. 떨리네요. 잘할 수 있겠죠?
기분이 어떠세요?
네? 기분이요?
기분이 어떠세요?
어, 제가 지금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한번 인터뷰하고 중국 팬분들께 마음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포부 잘 들었습니다.
韩国主创艺术家渣儿哥来到现场，同时也就是我们现在爆火的卡通形象《野兽朋友们》的原创作者。同渣儿哥您好，您好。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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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clears throat> 大家好，我是짤哥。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 짐승 친구들의 원작자 짤거라고 합니다.
大家好，我是禽兽呃野兽朋友们的，不好意思，野兽朋友们的作者叫渣哥。 전에 혹시 텐진, 텐진에 와보신 적이 있으셨는지 오늘 와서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사실 텐진뿐만 아니라 중국에 오늘 처음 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많이 떨리고 긴장되는데 그러면서도 이 수많은 중국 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행복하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중국 팬분들이 정말 짐승 친구들을 사랑해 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짐승 친구들은 사실 내가 키우는 귀여운 동물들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상상에서 출발한 작품입니다. 저도 어릴 때부터 동물을 굉장히 좋아했고 행복이라는 이름의 강아지도 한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랑스러운 동물들이 되게 재밌고 신나는 일상, 때때로 좀 많이 박살나고 좀 망하기도 하지만 와장창창 예, <laughs> 우당탕탕 그런 행복한 일상을 표현한다면은 얼마나 재밌고 웃길까, 그런 마음으로 짐승 친구들이라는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你跟他在一起了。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 지금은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다시 만나요.